제사십삼 화 당신은 정말 너무 아름다워요. 그렇군요. 아침부터 와주다니 정말 고마워요. 안으로 들어오세요. 소개할게요. 이분은 제 이모, 한커. 그리고 이쪽은 강해시 성주의 따님, 진추씨예요. 며칠 전 황무지에서 함께 비밀 던전에 돌았어요. 말이 끝나자마자 두 사람의 입에서 동시에 터져나왔다. 성주의 따님?
이모님이세요?
잠깐의 정적 후 두 여인의 눈빛이 정면으로 마주쳤다. 서로 예상치 못한 상대의 미모, 그리고 묘한 긴장감. 진추가 먼저 부드럽게 미소를 지었다.
정말 젊고 아름다우시네요. 처음엔 여동생이나 혹은 여자친구인 줄 알았어요.
한커는 순간 얼굴이 붉어졌다. 아니에요. 저는 막내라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나요. 이모, 아직 스물여섯이에요. 진추가 장난스럽게 혀를 내밀며 말했다.
전혀요. 스물여섯이라니 믿기지 않아요. 스무 살 초반 같으세요. 진짜 너무 아름다우세요.
<laughs> 고마워요. 어서 들어오세요. 그렇게 세 사람의 묘한 동거 분위기가 시작되었다. 한편 강해시 공항 진산에는 직접 수행단과 함께 극단국의 소공주 진주를 맞이하러 나와 있었다. 그러나 비행기는 도착했는데 공주는 보이지 않았다. 어찌 된 일이지? 오랜 기다림 끝에 극단국 특유의 붉은 복장을 입은 일행이 도착했다. 그 선두에는 냉철한 인상의 중년 여성이 있었다. 진성주님이시죠? 저는 공주의 유학 담당 비서 최 비서입니다. 지금 바로 숙소로 이동하시죠. 그런데 공주님은 어디 계십니까? 공주님께서는 강해시에서 처리할 일이 있다며 이미 먼저 출발하셨습니다. 벌써 떠났다고? 그는 눈을 가늘게 뜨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역시 단순한 유학이 아니군. 공주의 목적은 따로 있어. 다시 루판의 가게. 진추의 시선은 식탁 위에서 떨어지지 않았다.
이 모든 요리에 인챈트 효과가 있다고요?
그녀는 눈을 반짝이며 놀라워했다. 한커는 웃으며 그 앞에 젓가락과 그릇을 내밀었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좋은 직업을 얻게 됐어요. 만만이라도 봐주세요. 이미 아침을 먹고 온 진주였지만 식탁 위의 향과 빛깔은 거부할 수 없었다. 한 입, 입 안에서 부드럽게 녹아드는 풍미.
이건 진가의 주방장보다 훨씬 맛있어요.
그녀는 감탄을 삼키며 덧붙였다.
이모님, 레시피만 더 배우시면 연구 능력치 상승 음식도 만들 수 있겠네요. 제가 돌아가면 강해시 전체 요리 레시피를 모아 전부 보내드릴게요.
한커는 손사래를 쳤다. 안 돼요, 안 돼. 이미 천만 드래곤 코인이나 받았는데 그 위에 또 선물까지는. 괜찮아요, 이모. 레시피는 비싸지 않아요. 대신 우리도 만든 요리 일부를 진가에 제공하죠.
좋아요, 좋아. 그렇게 하면 우리 쪽도 이익이죠. 연구 버프 음식이라면 그 가치는 상상 이상이에요.
한커도 미소로 화답했다. 그럼 그렇게 하죠. 진추는 기쁨에 차서 자리에서 살짝 일어났다.
오늘 오길 정말 잘했어요.
그때였다. 살짝 열려있던 가게 문이 끼익 하고 열렸다. 차가운 기류가 스며들고 낯선 여자의 목소리가 울렸다. 내가 찾는 사람이 이런 누추한 곳에 있을 줄이야. 세 사람의 시선이 동시에 문으로 향했다. 바람결에 검붉은 머리카락이 흩날렸다. 황금빛 눈동자 속에는 오만한 빛, 극단국의 소공주, 진주. 여기까지가 사십삼 화입니다.